네, 여기 <clears throat> 개념편 십사 페이지 육 다시 일 번, 육 다시 이제 육 다시 일 번 보면 여기 A, B, C, D가 있는데 쟤도 증명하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증명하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clears throat> 증명 문제는 좌표를 도입한다. 좌표 도입하면은 이게 이 도형이랑 가-, 최대한 겹치게 해달라고 했는데 얘는 D를 영 콤마 영으로 해주면 돼요. D를 이렇게 해서 네, D를 영 콤마 영으로 해주고 이쪽에를 이제 X축으로 해주고 이렇게 두고 시작을 해서 자, D를 <clears throat> 네, 영 콤마 영으로 해줍니다. 얘를 영 콤마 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A, B, C, A, B, C는 좌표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 A도 몰라서 A, B 다 문자로 둬야 돼요. C를 그 다음에 C, 영으로 두고 했는데 그나마 알려준 게 비디의 길이가 이거 길이가 얘 길이의 두 배랍니다. 두 배니까 이만큼 길이가 C면은 여기 길이는 이씨가 되잖아요. 이씨가 되는데 근데 이제 이씨 길이가 이씨인데 그 길이 이씨가 음수 쪽으로 가니까 실질적인 좌표는 마이너스 이씨, 영 이렇게 되겠죠. 길이가 이씨, 이씨니까 좌표는 왼쪽으로 이씨만큼 갔다 해서 실질적인 길이는 마이너스 이씨, 영이다. 자, 이렇게 해서 시작합니다. 이제 그러면 좌변을 보기 위해서 에이비의 제곱 보는데 에이비 제곱은 점과 점 사이 거리로 해서 X끼, X 좌표끼리 뺀 거의 제곱, X 좌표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 좌표끼리 뺀 거의 제곱에 원래는 루트가 씌워지는데 그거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그죠? 제곱이죠. 제곱이니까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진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얘가 A제곱에 더하기 사 에이씨에 더하기 사 씨 제곱에 더하기 B제곱 하고, 그 다음에 에이씨 제곱을 보면은 <clears throat> 에이씨는 어, 요 점과 점 사이 거리, 점과 점 사이 거리면 A, X좌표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끼리 좌표 뺀 거, B 빼기 영이면 B 뺀 거의 제곱이다. 그래서, 그래서 얘도 계산을 조금 해보면은 이에이씨에 더하기 C제곱에 더하기 B제곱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변에 에이디 제곱을 볼 건데 에이디의 제곱은 A에서 D, 그러니까 영 콤마 영까지 거리니까 X끼리 뺀 거 제곱이 A 빼기 영의 제곱에 B 빼기 영의 제곱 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얘네도 원래는 길이가 길이면 루트인데 제곱이니까 루트가 없어진다고 했어. 그 다음에 어, 씨디 제곱, 씨디의 제곱은 자, 씨디 제곱은 이 길이가 C잖아요. C. C니까 어, 씨디의 제곱은 C다. C 제 길이가 C니까 제곱하면 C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이제 저거 좌변을부터 좌변부터 보면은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씨의 제곱하면은 계산해 보면, 자, 에이비의 제곱은 그냥 이거죠. 그대로 써주면 되죠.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사씨 제곱 더하기 비제곱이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에 여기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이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씨에 더하기 이씨 제곱 더하기 이비 제곱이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주면 플러스 사에이씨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없어지고, 그러면 에이제곱이 몇, 얼마예요? 에이제곱, 에이제곱 하면 삼에이 제곱이고, 여기 사씨 제곱에 이씨 제곱 하면은 <coughs> 이거 사씨 제곱에 이씨 제곱 하면은 얼마? 육씨 제곱, 육씨 제곱이죠, 뒤에. 어, 비제곱부터 했어야 되는데, 육씨 제곱에 그 다음에 비제곱이랑 이비제곱 하면은 삼비 제곱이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좌변이고, 이제 우변은 보면은 어, 에이비 제곱 일단 얘를 계산해주고 비씨 제곱을 계산해보면 얘네 두 개 더하면은 <clears throat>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아, 뭐, 뭐라는 거예요 이거 갑자기. 우변 이거 아니죠? 자, 우변은 일단은 에이디 제곱에 더하기 씨디 제곱, 그죠? 우변은 일단 얘 두 개 더하고 곱하기 삼까지 하는 거죠. 두 개 더하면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에 더하기 이 곱하기 씨디 제곱이니까 이 곱하기 씨디 제곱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삼까지 곱한다. 여기에 이제 삼까지 곱하면은 삼의 에이디 제곱에 더하기 이씨디의 제곱 하면 얘가 삼 곱하면 삼에이 제곱 더하기 삼비 제곱 더하기 육씨 제곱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한 얘가 좌변, 좌변과 우변이 같겠죠. 좌변과 우변이 계산해 보니까 같다. 아, 그러므로 얘는, 얘는 요게 성립한다. 이에이씨 제곱은 삼 곱하기 음, 더하기 이씨디 제곱 요거 같으므로 이게 성립한다. 증명을 할 수 있어요. 이게 <clears throat> 저기 육 다시 일 번 하고 그 다음에 십육 페이지 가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잘 정리를 해보시고, 자, 십육 페이지에, 아, 십오 페이지네. 십오 페이지를 보면은 십오 페이지의 사 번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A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 B가 사 콤마 일이에요. 자, 이때 그리고 에이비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 에이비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은, 자, <clears throat> 일단 정사각형이 있는 거죠. 정사각형이 있는데, 아니, 자, 정사각형, 어, 됐다. 정사각형이 있는데 한 변에, 한 변을 삼분의 에이비로 한다 했죠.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에이비를 여기다 칩시다. 그러면 이 에이비의 길이를 우리 구할 수, 할 수 있는 게 길이죠. 그럼 길이는 얘는 루트에 x끼리 뺀 거의 제곱, 사 빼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하면은 사 빼기 마이너스 일 오죠. 오의 제곱에 더하기 일 빼기 삼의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clears throat> 어떻게 돼요? 얘가 이십오 더하기 사니까 얘는 루트에 이십구가 됩니다. 루트 이십구가 되고, 그러면 이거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십구야. 이 생각보다 문제가 막 엄청 뭔가 정사각형 나왔지만 간단해요. 이렇게 나왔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이십구가 나왔으니까 얘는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 넓이 어떻게 되죠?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잖아요. 제가 루트 이십구면은 다 루트 이십구가 되잖아. 루트 이십구, 루트 이십구 다 되니까 넓이는 루트 이십구 곱하기 루트 이십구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답은 이십구다. 이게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십오 페이지의 육 번. 자, 얘는 A가 마이너스 삼 콤마 이고 B가 사 콤마 일이었습니다. 자, 얘는 여기가 있는데 여기에서부터 A랑 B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거리에 있는 점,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뭐 P라고 한답니다. 그랬을 때 그 P의 좌표를 구하시오. P의 좌표인데 그러면 우리 얘는 식이 이거죠. 에이피는 비피 이거를 만족시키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 A라에서 같은 거리, B에서 같은 거리. 이때 근데 자, 점 P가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 요거 위에 점이랍니다. 점인데 우리 이게 어디 있었냐면은 어, 앞에서 어디더라? 어? 어디 있어? 어, 십 페이지. 십 페이지에서 왼쪽 위에 보면 공략 포인트하고 거기 있거든요. X축 위의 점, 우리가 X축 위의 점이라고 하면 A, 영 시작하고 X축 위의 점 하면 X축 위 점이라면 X축은 Y좌표가 영이기 때문에 Y좌표 영인데 X좌표 모르니까 A, 영 해서 시작, 문제 풀기 시작이라 했고, Y축 위 점이면은 x좌표가 영이고 y좌표 모르니까 영, b로 시작한다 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뭐 직선 위의 점이라고 했는데 얘는 직선 모양이 직선의 방정식으로 나와 있어서 얘는 처음에 해줄 게 마이너스 y를 넘겨서 일 차 함수 모양으로 만들어줘요. 요게 맨 밑에 문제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만들어주고 이거 위의 점이라고 합니다. 얘는 x좌표, y좌표 몰라서 일단 요거 위의 점 P라고 했는데 그럼 P는 어떻게 잡고 시작해? 얘는 요렇게 잡고 시작하는데 P는 일단 x좌표를 A라고 하고 시작을 한다. 그럼 x좌표가 A면 여기가 A가 된다는 거죠. A. 아, 그러면 y좌표가 어떻게 되죠? y는 A 마이너스 이가 되죠. A 마이너스 이. 해서 얘는 요렇게 시작한다. 이게 중요했던 거죠. 이게. 얘는 여기뿐만 아니라 나중에도 이제 뭐 나오는 건데 어쨌든 직선 위에 점이면 직선의 방정식 말고 일 차 함수로 먼저 바꿔주고 일 차 함수꼴로 바꿔주면 아, 우리가 x좌표를 a라 잡으면은 여기가 a가 되는 거니까 y좌표는 a 마이너스 이가 된다 해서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에이피 길이랑 비피 길이 같다고 했으니까 p가 나왔죠 이제. 그럼 에이피 길이는 x끼리 뺀 거의 제곱. 우리 A 여기에서 요거 뺍시다. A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면 a 플러스 삼이고 이거의 제곱 더하기 또 y끼리 뺀 거 a 마이너스에서 이걸 빼면 음, a 마이너스 사죠. 제곱에 루트가 어, 에이피고 얘는 루트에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A, 아, 비피의 길이. 음, 비피면 이제 또 여기에서 A에서 X, 그러니까 X좌표끼리 뺀 거 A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고 더하기 Y좌표끼리 뺀 거 하면은 A 마이너스 이에서 일을 빼면 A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계산하면 얘가 루트 일단 할 건데 양변을 제곱하면 루트 루트 없어지죠. 같이 없어지죠. 그리고 안에 거 계산하면 이 에이 제곱에 육 에이 마이너스 팔 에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에 구, 십육이니까 이십오다. 얘는 또 이 에이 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사 에이고 더하기 십육 구하면 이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얘네 두 개가 같다 하면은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두 개가 <clears throat> 같다고 하면은 어떻게 나오냐면 뭐 계산을 하는 거죠. 이 에이 제곱 넘기면 이거고 마이너스 십사 넘기면은 십이 에이가 나오고 이십오 넘기면은 이십오 빼기 이십오니까 영이 나오죠. 아, 그래서 A가 어떻게 돼요? A는 영이 나옵니다. A는 영이 나오네요. 그러면 얘는 구해달라는 게 P니까 우리 P를 A, A 마이너스 이로 시작했으니까 여기 아까 요 위에서 여기 시작했죠. 여기 시작했으니까 A가 영이면 영, A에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 영, 마이너스 이가 되죠. 네, 이렇게 되는 게 육 번의 답이고 어, 그 다음에 넘어가서 어, 팔 번을 보겠습니다. 네, 정리 잘 해보시고 십오 페이지 팔 번.
자, 세점 A가 A, 칠이고 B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 오고 C가 오, B다. 이렇게 나왔어요. <clears throat> 자, 이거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에이비씨의 외심일 때, 자, 하는데 얘는 제가 일단 문제를 한번 뭐 내본 거죠. 내봤는데 에이비씨 외심, 우리 뒤에 십칠 페이지 십오 번은 이제 외심의 위치에서 둔각삼각형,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이렇게 했었는데 걔네도 알아야 되고, 자, 이제 요거 팔 번에서는 이제 뭐가 되냐면 외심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외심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은 외심은 삼각형이 있을 때, 자, 외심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그거예요. 외심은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얘는 사실 뭐 내가 이렇게 그 삼각형을 아무거나 했지만 이 저기 뭐라 해야 되나, 어, 예각, 둔각, 직각 다 마찬가지로 외심 자체의 정의가 뭐냐면은 외심의 정의는 이 외접원의 중심이잖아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이야. 살짝만 이제 얘기를 해보면 이렇게 외접원이 있고 외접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잖아요. 외접원의 중심, 이 중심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는데 외심은 외접원의 중심은 뭐가 있냐면 요 삼각형의 꼭지점에서 이렇게 긋고 삼각형의 꼭지점에서 긋고 얘도 이렇게 그어 보잖아요. 그럼 우리 그은, 그은 선 세 개가 다 뭐죠 이거? 이거 반지름이지 않아요? 반지름? 반지름이죠. 아, 그래서 얘가 뭐냐면 A, B, C가 이렇게 잡혔을 때 외심을 P라고 하면은 요 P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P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에이피의 길이랑 비피의 길이랑 씨피가 길이가 같은 이거인 점 P가 <clears throat> 삼각형 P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입니다. 그냥 기억하고 있는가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자, 요것도 다시 알아놔야겠죠. 괜찮아요, 이거? 외심은 지금은 이렇게 길이로 하고 저기 뒤에 가면 직선의 방정식에서 뭐 수직 이등분 나오는데 그때 또 나올 때 얘도 다시 한번 얘기를 할 테니까 어쨌든 알겠죠? 요 그림을 잘 그려놓고 다시 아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우리가 A가 A, 칠이고 그리고 B가 마이너스 삼, 오고 C가 오, B랍니다. 근데 이 문제는 외심의 좌표를 줬네. 얘가 일, 이랍니다. P가 일, 이래요. 아, 그러면 다 구하면 되죠. 에이피 길이는 비피 길이랑 같고 씨피 길이랑 같다 하는데 일단 에이피 길이부터 구해보죠. 점과 점 사이 거리죠. 그럼 루트에 x끼리 뺀 거의 제곱 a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 제곱, 그죠? y끼리 빼면 되죠. 지금 칠 빼기 이, 오의 제곱 나오고 비피의 길이는 루트에 비피면 마이너스 삼, 요거, 요거죠. 요거, 요거랑 두 점 사이의 거리 마이너스 삼에서 일 빼면 마이너스 삼에서 일 빼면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 더하기 오 빼기 이 하면 삼의 제곱 나옵니다. 나와서 이거 계산하면 이제 각각 하고 씨피의 길이는 루트에 오 빼기 일 하면 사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이의 제곱 하면은 음, y끼리 뺀 거의 제곱 해서 얘는 계산하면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이십육 하고 얘는 루트에 이십오 나오죠. 어, 루트 이십오면은 얘가 간단하게 숫자로 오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루트에 어, 십육 더하기 b제곱 어, 나오면 계산하면 어, b제곱에 마이너스 사비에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사니까 이십이 나옵니다. 나와서 얘는 그 다음에 해보면 이 세 개 다 똑같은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거 계산을 좀 할 수가 있네. 얘가 오니까 이렇게 두 개도 같은 거고 이렇게 두 개 다 같으니까 이렇게 같죠. 그래서 첫 번째 거 일 번 보면은 <clears throat> 루트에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이십육은 오다. 그래서 양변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이십육은 제곱했죠. 제곱. 오, 이십오입니다. 제곱 제곱하면 나와요. 그러면 이항시키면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에 이십오 넘기면 더하기 일은 영이다. 그래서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나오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다. 그러면 a는 일이다 나와요. a가 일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이 번, 이 번 계산해, 얘가 일 번 계산이고 이 번 계산해 보면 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사비에 더하기 이십은 얘는 <clears throat> 오다. 근데 여기에서 또 얘도 양변 제곱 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지고, 그죠? 루트 없어지죠. 제곱하면 b제곱 마이너스 사비에 더하기 이십은 오의 제곱 이십오다. 그래서 얘가 b제곱 마이너스 사비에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나왔어요. <clears throat> 했을 때 얘 계산하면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얘가 a 마이너스 오에 어, a 플러스 일은 영이다. 그러면 아 뭐야 b죠. b b b 이렇게 나와요. 하면 b가 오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거든요. 어, 근데 a가 하나, a는 하나 나왔는데 b가 두 개 나왔어요. 근데 문제 맨 마지막에 뭐랍니까? b가 영보다 크죠? 아, 그래서 a는 그냥 일 바로 가면 되는데 b는 둘 중에서 양수인 오라고 하죠. b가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오. 아, 그러므로 a 곱하기 b는 일 곱하기 오라서 답이 오다. 답이 그래서 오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